안녕하세요. 시원다육맘이에요. 어제 오늘 뭐 날씨가 영하 막 5도, 6도, 막 7도까지 내려간다 그래서 밖에 있던 노숙하는 아이들 이렇게 후다다닥 <laughs> 밤에 볼일 보고 와가지고 이 창고에 아지트에 넣어놨는데 지금 어떤가 하고 보러 왔어요. 근데 이제 지금 볼 때에는 괜찮은 것 같죠? 아유, 약간 좀 어두우네. 안에라 그런지. 불을 켜놨는데도 좀 그러네요. 육안으로 볼 때는 전혀 이상이 없는데, 그렇죠? 불은 안 피워주고 그냥 넣어만 놨어요. 그래서 기온이 여기는 뭐 아주 뭐 따뜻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찬바람이나 뭐 이런 거는 막아주지 않았을까 싶은데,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다른 것도 그렇고. 근데 이제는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은 이런데 지금 다른 아이들은 그냥 뭐 이불이나 이런 거 덮어주고 또 일부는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그냥 밖에 놔뒀거든요. 걔네들이 약간 좀 지금 <laughs> 걱정이 돼서 한번 나가서 봐야 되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지난번에 이 냉해 걸린 애, 요 아이는 저기 조이클은 지금 약간 녹는 것 같기도 하고 일부 밑에 어른 아이들은 막 떨어지더라고요, 잎장이. 근데 지금 요 아이들은 지금 아직 괜찮거든요. 좀 녹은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요 끝에 잎장이, 예, 요 매내만 이렇게 얼었었거든요. 걔네들이 까맣게 변했죠. 요것만 따주면은 또 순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, 뒤에 애들은 멀쩡했는데 여기 있는 애만 이렇게 냉해를 걸렸었어요. 그래서 칼라 염자 이 아이가 그래서 이렇게 되었고, 또 여기 라울은 한 3개가 냉해를 걸렸는데, 예, 녹았어요. 그래서 괜찮죠? 냉해 걸렸다 해도 좀 놔둬보면 좀 녹거나 뭐 자기네 스스로가 이렇게 약간 치료를 하는 것 같아요. 이제 밖에 애들이 이제 어떻게 됐는지 걔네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햇빛이 좋죠? 이렇게 아주 뭐 몇 겹을 싸서 쌓아놨는지 몰라요. 안에 뭐 저기 뭐야 그 뽁뽁이도 해주고 신문도 덮어주고, 그리고 비닐위에 또 그 저기 이런 헝겊 천으로도 해주고, 또 돗자리도 덮어주고 해서 여기가 다 창이 있는 곳이거든요. 지금 한번 풀어서 그냥 한번 봐볼게요.
아이고, 어떡해요. 몇 아이가 얼었어요. 냉해가 걸렸네요. 아, 진짜. 어제 넣어놓을 걸. 요 아이가 <laughs> 냉해 걸린 것 같죠? 완전히 까마득해졌네. 여기 에케문스톤 요 아이도 요쪽으로 살짝 냉해가 걸린 것 같고, 아, 요 아이도 살짝 좀 의심스럽긴 한데 요 끝에가 요런 데가 좀 더 두고 봐야 되겠네요. 요 애도 약간 이상해요. 아, 얘 지금 분질하고 있는데, 아, 얘도 살짝 얼은 것 같고, 그리고 다른 애는, 예, 아메치스 얘는 뭐 완전히 동태가 됐어요. 아, 어떡하나. 아, 그리고 요 마디바 얘도 요쪽으로, 요 끝에 쪽으로 여기가 이렇게 살짝 냉해가 온 것 같고, 아, 냉해가 오니까 확실히 좀 까매지면서 색깔이 표시가 확 나네요. 얘도 얼은 것 같고, <laughs> 얘도. 아, 참 나원. 얘도 좀 그러네요. 막 씌워주고 하면은 괜찮을 줄 알았는데, 아, 춥긴 추웠나 보네요, 어제. 한 몇 애가, 예, 냉해가 왔어요. 아, 어쩌나 이거 큰일 났네. <laughs> 아, 안 얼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아, 겨울에는 안전이 최고인가 봐요. 아, 이거 진짜 다 들여놔야지 안 되겠네. 아, 안에 있는 애들은 괜찮은데 얘네들이 그렇게 추웠나? 몇 겹으로 싸줬는데 약간 좀 끝에 있는 애하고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된 애가 뿌리가 이렇게 완전히 내리질 않아서 그런지 얼었어요. 아, 얘는 아닌데, 얘는 분갈이 한 지도 꽤 오래된 애인데 얼어버렸네. 한번 이제 놔둬 봐야죠. 뭐 이러다 또 녹을 수도 있고. 아, 얘 금모기도 약간 좀 이상해요. 아, 참 나원. 아, 넣어놓을 걸 귀찮아서 안 넣어놨더니 <laughs> 이 모양이 돼버렸네. <laughs> 아, 오늘만 좀 지나면 또 며칠 또 밖에다 이렇게 노숙해도 될 것 같아서 놔뒀더니, 아, 애들이 병이 왔네. 병이 왔어. 냉해가 왔어. 아, 저쪽에 또 이제 아이스박스에 넣어놓은 애들 한번 봐볼게요. 네, 아이스박스에 넣어놓은 애들은 괜찮아요. 하나도 냉해가 걸리거나 이런 애들은 없는데, 여기도 괜찮죠? 얘네들 심은 지, 그러니까 분갈이 한 지 엊그제 한 2, 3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아주 괜찮은데, 이 아이들도 아이스박스가 보온 효과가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이 아주 괜찮은데, 저쪽에 창 애들이 그냥 아이스박스에 안 넣어놓고 그냥 덮어만 줬더니 거기는 많이 차가웠나 봐요. 쟤네들이 얼어버렸네. <laughs> 이렇게 아이스박스에 넣어가지고 비닐으로 이렇게 해서 덮어줬거든요. 그랬더니 애들이, 요런 애들은 되게 멀쩡한데, 요런 아이스박스를 몇 개 구해다가 더 많이 해다가 위에 뚜껑에 비닐으로 이렇게 쳐가지고 그래갖고 그냥 넣어놨다 꺼내놨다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. 저렇게 그냥 노지에 놔두는 거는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저 이쁜 창들이 얼어버렸으니 어떡하면 좋아. <laughs> 아유, 저희 집 오늘의 <laughs> 옥상 어떻게 됐는지, 노지에 있는 애들, 또 창고에 있는 애들, 이런 애들이 어떻게 오늘 밤에 잘 견뎠는지, 병이 났는지 한번 보러 왔는데 병이 난 애들도 있고 그러네요. <laughs> 아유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시원다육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